이제 라디오는 교통방송입니다. 전국 어디에서나 TVN 교통방송 앱을 통해서 TVN과 함께하세요.
책을 통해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책 속에 담긴 문장을 통해 세상을 보는 낭만 북클럽 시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승화 작가입니다.
네, 애타게 기다리느라고 네, 조금 늦었습니다. 자, 한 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우선 전기장판을 다시 꺼냈습니다.
<laughs> 아, 그러셨군요.
너무 추워져가지고
<laughs> 맞아요. 네. 저는 한 달 전부터 꺼낸 것 같은데 따뜻한 전기장판에 살짝 기대 앉아가지고 책 한 권 보는 것도 괜찮겠죠.
어,
자, 오늘은 어떤 책 준비되어 있습니까?
예, 오늘은 포리스트 카터가 쓴 내 영혼이 따뜻했던 날들이라는 책을 준비했어요.
네.
이게 1976년에 출간된 책으로 좀 오래되었지만 지금도 꾸준히 읽히고 있는 책이에요.
네.
이게 작은 고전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 세계적인 명성을 갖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어린이부터 이제 어른까지 두루 읽을 수 있는 그런 편안하게 구성된 책입니다.
제목만 봐서는 내 영혼이 따뜻했던 날들. 참 편안해지는데 어떤 책인가요?
이게 인디언의 삶을 배경으로 한 건데 사실 원주민이라는 표현이 더 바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제 책에 있는 인디언이라는 표현을 그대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작가가 인디언의 혈통을 좀 일부 이어받았고 그런 삶의 방식으로 좀 살아왔기 때문에 자전적인 이야기다 이런 일화로 유명한데요.
네. 네.
근데 이 작가에 대한 삶에 대해서는 조금 논란이 많이 있어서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인디언들이 보여주는 그 자연 친화적인 삶 있잖아요.
네. 네.
자연 속에서 자연과 어우러져 사는 그 삶 그 자체를 좀 중요하게 다룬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네. 그렇죠. 자, 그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우선 줄거리 간단히 설명드리면 그 작은 나무라고 불리는 꼬마 아이가 이 할아버지, 할머니와 산속에서 살면서 성장해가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이 문명화된 이 미국 사람들과 갈등이 벌어지기도 하지만 그 산속에서 그 인디언의 지혜를 배워가는 이 작은 나무의 모습이 참 따뜻하게 그려져 있어요.
네.
그래서 원래 제목도 이 작은 나무의 교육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작은 나무 꼬마를 대하는 이 할아버지 할머니의 교육 방법을 보는 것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네. 네.
그걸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 진짜 마음 따뜻해지고 제 영혼이 정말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기도 해요.
뭐 어떻게 교육을 시켰어요?
자, 재미있는 일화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네.
그래서 할아버지가 이 작은 나무 꼬마랑 새벽에 이제 일찍 산꼭대기를 데리고 가겠다고 해요.
네.
근데 우리 같으면 이제 부모님이 아침에 일어나라고 아이 깨우고 막 알람 맞추고 막 이불 드러내고 그런 모습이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근데 여기서 할아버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새벽에 막 그냥 부산스럽게 막 행동을 해요.
네네.
시끌벅적하게.
음.
그러면 이제 그 작은 나무 꼬마는 그 소리에 스스로 잠을 깨는데 이제 그 소리에 깼지만 스스로 잠을 깼다고 이게 뿌듯해하죠.
네. 어.
그리고 할아버지는 모르는 척하고 또 칭찬을 그냥 해주시고요.
<laughs> 우리가 또, 아, 시끄러워! 막 그럴 텐데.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스스로 했다는 그런 뭔가, 이런 뿌듯한 마음을 갖게 해주려는 그런 지혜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맥락에 또 비슷한 게 있는데요.
음, 네네.
이 작은 나무 꼬마아이가 심부름을 이제 꾸준히 해서 얘 전재산 50센트를 가지고 할아버지와 가게로 가요.
네. 네.
근데 거기서 우연히 한 송아지를 만나고 송아지 귀엽다고 토닥토닥 해주는데 그 송아지 주인이 그 작은 나무한테 송아지를 팔겠다는 거예요.
음. 네. 50센트에.
예, 그래서 아주 거저먹기잖아요.
그렇죠.
전재산 50센트를 주고 송아지를 사요.
네.
그래서 이 꼬마는 그래도 아 너무 싸게 사서 미안하다 이런 마음까지 갖고 있는데 이 송아지를 데리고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송아지가 갑자기 죽어요.
음. 네. 어.
원래 건강이 좋지 않은 송아지를 결국 사기당한 거죠.
야,
이 아이는 굉장히 이제 자기가 모은 전 재산 잃어서 속상하기도 하고 자기가 이제 그나마 애정을 가졌던 송아지가 죽어서 또 가슴 아프기도 하거든요.
네. 음. 그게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우리 어렸을 때 학교 앞에서 팔던 병든 병아리 집에 가면 죽잖아요.
<laughs> 어, 맞다. 그런 거죠.
네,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러면 그 할아버지는 산전수전 다 겪으셨을 텐데 이게 아픈 손지 아닌지 그 못 알아보셨을까요?
그 정말 자연 속에서 사는 인디언 할아버지가 그거를 이제 못 알아봤을 리가 없겠죠?
네. 그렇겠죠.
그게 되게 재밌는데요.
네. 네.
할아버지는 이미 알고 있음에도 그냥 내버려 뒀던 거예요.
아. 아.
왜냐면 그러면서 이제 작은 나무에게 말을 해주는데 못 사게 막았으면 네가 계속 아쉬워했을 것이고 그렇다고 그냥 사라고 했으면 또 이 죽었을 때 할아버지 탓으로 돌릴 수도 있으니 직접 해보고 깨닫도록 그냥 지켜본 거라면서 이제 그 사태 설명을 좀 덧붙여 주기도 해요.
네. 음. 네. 음. 음. 네네.
이런 식으로 이제 스스로 하는 걸 되게 중요시하고요.
네.
그 외에도 이제 욕심 부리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가져라.
음. 음음.
그리고 다른 사람을 이제 진심으로 이해하도록 노력해라.
네.
그리고 영혼의 마음을 키워서 그걸로 이제 사물을 보는 법, 이런 것들을 인디언들의 삶의 철학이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음.
어떻게 보면 할아버지가 아주 현명한 처세술도 발휘하신 거네요.
그쵸? <laughs>
하지 마라, 뭐 해라 이런 걸 아니니까 책임도 벗어나는 거잖아요.
그쵸.
아, 역시. 아무튼 우리 현대인들이 일상 속에서 이렇게 많이 놓치는 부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오래도록 사람들이 이 70년대에 나왔던 책이라고도 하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찾게 되는군요.
그쵸.
아, 이 책하고 또 뭐 함께 볼 만한 작품 있을까요?
우선 이 작은 나무 꼬마의 성장기 같은 이런 순수한 아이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를 함께 소개해 드릴게요.
네, 네, 네,
이 고레에다 히로카즈 일본 감독의 진짜로 일어날지도 몰라 기적이라는 영화인데요.
네네네,
여기서도 이 두 소년과 친구들이 소원을 빌기 위해서 기적이 일어난다는 곳으로 떠나는 이야기예요.
네,
이렇게 아이들의 소원과 그 이루기 위한 과정들을 보고 있으면 참 잔잔하면서도 이제 마음이 따뜻해지는데요. 이 책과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네, 네. 요즘도 뭐 인디언 속담 이런 거 예, 사람들 가끔씩 보게 되잖아요.
예.
거기에 참 많은 지혜가 있으니까 물론 뭐 동양 고전도 뭐 그렇긴 하겠지만 네. 가을에 한 번쯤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함께 할 수 있는 책, 좋은 책 소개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